송원재TV 시작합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국민의힘 윤리위가 오는 십팔 일 일요일 오후 세 시에 열립니다. 안건은 이준석에 대한 추가 징계입니다. 제명 아니면 출당 조치가 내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윤리위원회의 이양희 위원장이 결단을 내렸습니다. 지금 각종 언론에 조금 전부터 국민의힘 관계자의 이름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윤리위가 오는 십팔 일 오후 세 시로 잡혔다. 많은 예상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십팔 일 윤리위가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그 전에 윤리위를 열어야 한다. 그래서 그 전에 이준석에 대한 추가 징계를 결정 짓든지 아니면 최종 이십팔 일에는 결정을 지어야 한다. 제명 아니면 출당을 결정 지어야 한다. 이 부분이 이제 정리가 됐습니다. 오늘은 공교롭게도 그러니까 서울 남부지법의 황정수 재판부, 황정수 재판부가 지난 십사 일 심리한 것, 그러니까 정진석 비대위원장 체제, 정진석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제사 차 가처분 신청을 낸 것, 이준석이 그 효력을 정지시켜달라, 직무를 정지시켜달라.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십팔 일 결정, 이십팔 일 신문한 다음에 최종 결정을 내리겠다라고 했지만 오늘 황정수 재판부가 결정을 내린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일 차 신문 결과에 따라서 국민의힘이 이의 신청을 한 부분입니다. 일 차 가처분 신청은 주호영 비대위원장에 대한 직무정지 신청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이의 신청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황정수 재판부가 오늘 결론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호영 비대위원장에 대한 직무정지는 정당했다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물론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항소하겠다라고 했지만 황정수 재판부가 오는 이십팔 일 정진석 비대위에 대해서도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인지 이제 방향성이 정해졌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황정수 재판부가 일 차 가처분 신문에 대한 결론에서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황정수 재판부는 이십팔 일 신문에서 정진석 비대위에 대해서도 아마 직무정지를 내릴 그런 결론을 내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하는 뜻을 밝혔고, 이준석의 사 차 가처분 신청에 대해서 이렇게 신문기일을 연기를 했고 한 만큼 국민의힘에서는 상당히 시간을 벌었다. 이 주 동안 시간을 벌은 부분이었기 때문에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윤리위 이양희 위원장이 결단을 내려야 한다. 이양희 위원장이 십팔 일로 결단을 내렸습니다. 이준석의 계속되는 해당 행위 더 이상 지켜볼 수는 없다. 특히 윤리위까지 공격을 하는 저런 파렴치한 행동은 더 이상 지켜볼 수가 없다.
십팔 일 가장 합리적인 수순은 이준석은 이에 대해서 자신 또 윤리위에서 추가 징계를 한다면 가처분 신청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뭐 당연하게 이준석은 분탕질을 계속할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윤리위가 추가 징계를 하면서 가처분 재판을 예상하고 절차나 내용 부분에 있어서 좀 완벽을 기해야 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십팔 일 이준석에 대한 추가 징계 개시를 선언하고 이십팔 일 전에 이준석에 대한 제명, 추가 징계를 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고, 지금 이십팔 일은 이미 윤리위를 개최하기로 잡혀 있습니다. 김성원 의원의 그 수해 복구하러 가서 막말을 한 그 부분, 그 징계를 결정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등등 해서 잡혀 있기 때문에 이십팔 일 이준석에 대한 추가 징계를 결정할 수도 있고 그 전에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분명해진 사실은 이준석에 대해서 제명이나 출당, 추가 징계는 이제 일, 이 주일 안으로 윤리위가 이양희 위원장이 추가 징계하겠다라고 하는 결단을 내렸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이준석에 대해서 추가 징계를 하게 되면 이십팔 일 가처분 신문은 의미가 없어집니다. 황정수 재판부에. 이준석은 이미 가처분 신청을 낼 자격이 없는 상태입니다. 지난 사 차 가처분 신문에서도 그 이야기는 나왔습니다. 이준석이 지금 육 개월 당원권 정지가 되어 있어서 이 가처분 신청을 낼 자격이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인데, 제명이 되면 더 이상 가처분 재판은 의미가 없어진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황정수 재판부는 계속해서 이준석의 손을 들어주는 일 차 가처분 재판 때처럼 그런 의도를 밝힌 것입니다. 오늘도 주호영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의신청에 대해서 이제 거절을 한 것이죠. 그런 입장을 밝힌 만큼 국민의힘은 정당이고 정치의 자율성을 앞세워서 적극적으로 이준석 문제를 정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압도적인 여론이었고, 이양희 위원장이 결단을 내렸다. 이렇게 이준석에 대해서 제명이나 출당 결단을 내린 다음에 여기에 대한 정치적 책임, 여기에 대한 또 가처분 신청, 법적 책임을 지는 것이 훨씬 국민의힘이 집권 여당다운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이준석의 개인에 대한 윤리위의 징계는 이준석 개인의 아주 부적절한 행동에 대한 심판이고, 지금 비대위로 가느냐 가지 않느냐는 시스템의 문제, 제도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도의 문제로 법원에서 다투는 것보다는 개인의 문제로 다투는 것이 훨씬 국민의힘으로서는 현명한 방법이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양희 위원장이 이런 결단을 내렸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덧붙여서 제가 오늘 오후에 송원재티비를 통해서 지적을 좀 했습니다.
그러니까 용산 대통령실에 영빈관을 짓는 부분, 이게 지금 사실 절차상으로도 좀 첫 단추부터 잘못 낀 부분이 있고 또 시기적으로 좀 문제가 있다 지적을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조금 전에 특별 지시를 내렸습니다. 영빈관은 취소하라. 국민들이 여론이 받아들일 수 없는 이 영빈관 부분은 전면 취소하라, 철회하라 라고 지시를 내렸습니다. 깔끔하게 정리가 된 부분이고요. 또 하나, 주호영 추대, 원내대표의 주호영을 추대를 왜 해야 하며 또 권성동이 거기에 왜 나서느냐 라는 부분입니다. 그 부분도 정리가 됐습니다. 주호영이 내일 아침에 자신이 경선에, 원내대표 경선에 출마하든지 아니면 출마하지 않든지 아마 출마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아침 기자회견을 예고를 했습니다. 주호영이 경선에 참여하는 방식이 될 것이다. 뭐 그런 방식까지를 막을 수는 없다. 하나둘 문제를 즉각 즉각 정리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순발력 돋보인다라고 보입니다. 이양희 윤리위원장이 오는 십팔 일 오후 세 시에 윤리위를 열어서 전격적으로 제명 또는 출당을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용산 대통령실에 영빈관을 짓는 논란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조금 전에 그 계획 자체를 철회하라 라고 지시했습니다. 주호영 원내대표 추대론 무산됐습니다. 주호영이 아마 원내대표 경선에 출마할 것으로 보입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